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세 러시아를 대표하는 모스크바 대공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총 열한 명의 대공 중에서 초대 대공 다닐부터 마지막 제십일 대 이반 사 세까지 중요한 역할을 했던 다섯 명의 대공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거의 없을 정도로 무명도시였던 모스크바는 수백 년에 걸쳐 조금씩 성장하면서 십칠 세기에 이르러 제국의 중심지로 부상한 지역입니다. 모스크바가 발전할 수 있었던 원인은 오카강, 볼가강, 돈강, 드네프르강 등 사 대 주요 강의 상류와 근접하여 러시아의 모든 지역과 교역하기 쉬운 지리적 장점이 있었고, 키예프 공국을 형성하는 연방들 중에서 가장 깊숙이 위치하여 포위 공격을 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모스크바는 천이백삼십팔 년부터 천삼백육십팔 년까지 몽골의 지배기간 동안 딱 한 번 약탈을 당한 것이 전부였는데, 그 사이에 블라디미르 공국의 통치자로서 지대한 공을 세운 알렉산드르 네프스키의 막내 아들 다닐이 모스크바를 획득하여 천이백팔십삼 년 이곳을 수도로 모스크바 공국이 건국되었습니다. 이후 모스크바를 공국의 중심지로 만든 사람은 다닐의 아들이자 제삼 대 대공인 이반 일 세입니다. 그는 천삼백이십팔 년부터 천삼백사십 년까지 약 십이 년이라는 짧은 기간 모스크바 공국을 통치하였지만, 그 사이 킵착 한국의 비위를 맞추고 그들의 조공징수를 대신해주면서 계속해서 영토를 확장하는 데 성공하였죠. 이 그림은 위키백과에서 모스크바 공국의 발전을 보여주는 지도인데요. 제일 대 다닐 시절의 핵심 지역이 있고 그 이후에 제육 대 돈스코이 시기까지 확대된 영역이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는 이후 천오백 년경까지 주로 이반 삼 세에 의하여 확장된 영토입니다. 따라서 영토 확장에는 이반 뇌제의 할아버지인 이반 삼 세가 중요한 역할을 한 셈이었죠. 이렇게 힘을 키운 모스크바 공국은 드디어 그의 손자인 제육 대 드미트리 돈스코이 대공의 재위 시절에 몽골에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몽골에 대한 조공을 거부함에 따라 몽골의 칸 마마이가 돈스코이를 굴복시키기 위하여 천삼백팔십 년 모스크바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해 구월 팔일 몽골과 러시아의 역사를 뒤바꾸는 전투가 쿨리코보 벌판에서 벌어졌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이 초원전쟁의 전통에 따라 본격적인 전투에 돌입하기 전에 양 진영 대표들 간의 일 대일 대결 장면입니다. 이 대결에서 두 명은 모두 즉사하였고 곧이어 양군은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되죠. 비록 모스크바군도 상당한 타격을 받았지만 중요한 전투에서 처음으로 몽골군을 괴멸시키는 데 성공함에 따라 이제 몽골군도 더 이상 난공불락은 아니라는 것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돈스코이 사후에는 비록 승계권과 관련한 분쟁이 발생하기도 하였지만 천사백육십이 년 제팔 대 바실리 이 세가 사망하였을 때 공국의 영토는 이미 엄청나게 확장되어 있었고 몽골인들은 더 이상 모스크바 공국을 상대로 조공을 강요할 수 없었으며 이로써 모스크바 대공국은 독립국가로서 기능하게 됩니다. 아울러 이 시기 모스크바 대공국과 관련하여 알아둘 만한 것은 십오 세기에 오스만 제국이 비잔티움을 계속해서 침략하여 비잔티움의 대주교가 서유럽의 로마 카톨릭의 도움을 요청하였을 때 모스크바인들은 이를 이교도적 행위로 생각하여 배척하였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이 오스만 제국에게 함락되자 콘스탄티노플을 대신하여 모스크바가 새롭게 기독교의 중심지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천사백육십이 년 바실리 이 세가 사망하자 러시아의 땅 수집가라는 별칭을 얻을 만큼 영토를 확장했던 아들 이반 삼 세가 제구 대 대공으로 즉위하였습니다. 아울러 그는 자신이 로마를 계승한다는 정당성을 획득하기 위하여 천사백칠십이 년 멸망한 비잔티움의 공주 조야 팔레올로그를 아내로 맞이하였죠. 실제로 그는 천사백구십 년부터는 자신의 아내를 근거로 내세워 비잔티움의 쌍독수리 문장을 정부 문서에 사용함으로써 자신이 로마의 적법한 후계자임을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쌍독수리는 결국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까지 황실의 공식 문장으로 사용되게 되죠. 아울러 이반 삼 세는 영토를 늘린 만큼 막대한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하여 포메스치에라는 일종의 영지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영지를 배당받은 사람은 그 대가로 병역 의무와 일정 수의 기병을 공급하는 의무를 지게 되는데, 이반 삼 세는 이 제도를 유지하기 위하여 노브고로드 귀족들의 땅을 빼앗으며 포메스치에를 확립하게 됩니다. 아울러 포메스치에 제도로 인하여 더 이상 지주들은 한 공국에서 다른 공국으로 이동할 수 없게 되었고, 다른 공으로 바꾸어 충성할 수도 없게 되었으며, 점차 포메스치에의 의무가 상류층이라면 모두 거쳐야 하는 세습 의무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향후 러시아가 관료주의 국가로 발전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게다가 포메스치에는 그나마 도시에 있던 관료들마저 농촌으로 이주하게 하여 도시 산업이 타격을 받아 근대식 도시 발전이 어렵게 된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모스크바 대공국의 마지막 대공은 이반 뇌제로 알려진 제십일 대 이반 사 세로 그는 제구 대 이반 삼 세의 손자입니다. 우리에게는 러시아 역사상 가장 변덕스럽고 고집스러우며 악랄했던 통치자로 알려진 인물인데요. 그는 아버지인 제십 대 바실리 삼 세에 이어 천오백삼십삼 년 모스크바 대공에 올랐고, 천오백사십칠 년에는 크렘린의 우스펜스키 성당에서 자신을 차르이자 전 러시아인의 전제군주라며 공식적으로 황위에 오름에 따라 러시아 차르국이 건국되었습니다. 이후 이반 사 세는 타타르에 대항하여 승리하며 영토를 확장하면서 국민들에게 큰 인기를 얻게 되는데요. 그는 먼저 천오백오십일 년에 타타르족이 지배하고 있던 카잔 칸국의 십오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가 카잔을 정복하는 데 성공하였고, 사 년 후인 천오백오십오 년에는 또 다른 타타르족 근거지였던 아스트라한 칸국을 장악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러시아 차르국은 볼가강 전역을 지배하게 되었고 시베리아로 가는 길을 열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그는 뇌제라 불릴 만큼 정신적으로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무수히 많은 예가 있지만 대표적인 에피소드 한 가지를 소개하자면, 그가 사망하기 삼 년 전인 천오백팔십일 년에 그의 아들을 쇠지팡이로 내리쳐 숨지게 한 것인데요. 여러 설들이 있지만 가장 그럴듯한 이유는 이반 사 세가 어느 날 우연히 속옷만 입은 며느리와 마주치게 되자 조신하지 않은 며느리의 행동에 자제력을 잃고 며느리를 때렸는데 임신한 상태였던 며느리의 아이가 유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황태자가 아버지에게 항의하자 이반 사 세는 다시 한번 화를 참지 못하고 항상 가지고 다니던 쇠지팡이로 황태자를 내리쳐서 죽여버렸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정신적인 불안정으로 인하여 그는 영토 확장이라는 큰 성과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귀족인 보야르층을 의심하며 살았습니다. 따라서 지옥의 암흑이라 불리던 자신의 친위대 오프리츠니키가 만들어졌으며 그들의 임무는 반역자를 찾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가벼운 죄목으로 또는 아무런 죄 없이 처형당하였는데 이반 사 세는 오프리츠니키의 세력이 커지자 그들마저도 살해해버립니다. 아울러 이반 사 세는 오프리츠니나라는 차르의 직영지를 도입하였는데, 만약 어떤 곳이 오프리츠니나에 지정되면 원주민들은 그곳을 떠나야 했으며 그 지역은 이반 사 세의 충성스러운 지지자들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라의 절반이 오프리츠니나로 지정될 때까지 끊임없이 토지를 몰수하였지요. 이반 사 세는 아들을 죽인 후 깊은 절망에 빠졌고 이후에는 효율적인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다가 아들을 죽인 삼 년 후인 천오백팔십사 년 봄 사망하였습니다. 이반 사 세의 공포정치는 권세를 누리던 귀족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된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러시아는 차후에 전제정치를 거리낌 없이 발전시킬 수 있는 기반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공포정치로 인하여 오히려 국방력은 점차 약화되었지요. 천오백칠십일 년 타타르족이 쳐들어와 약탈을 일삼았지만 그들을 막아낼 수 없었으며 발트해를 지배하기 위하여 노리던 리보니아 영토 합병에도 실패하였습니다. 이반 사 세는 이전보다 넓은 영토를 러시아 차르국에게 남겨놓았지만 그의 사후에 러시아 차르국은 그동안 쌓여있던 불만이 동시에 터져나오며 반세기가 넘도록 동란시대라는 혼란기를 겪게 됩니다. 이상 러시아 역사 제이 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